딱 봐라, 밤에 뭐가 보이나 보고 따라다니는 거 봐서 불빛 하나 보고 따라다니는 거. 방어는 이렇게 흔하면 고기가 다 빠져버려.
어,
완전히 어둑어둑해져야 돼. 우리가 작업해보면 많이 찍힌다고 이렇게 좀 흔할 때 그물 보잖아. 다 빠져버려, 고기가. 근데 딱 어두워질 때 같이 둘이 놓고 이 시간에 놓고 좀 더 어두울 때 논배는 더 많이 잡아요. 확실히 많이 잡아요. 야간에. 이게 엄청나게 요새 빠른가 봐.
해가 해가 딱 떨어져 떨어졌을 때 그물 친다 그랬는데 뭐 무전 날라와.
기적을 울려줘. 그러면 이제 나가 들을 때도 없고 먼 쪽에서 투망 이제 앞에서 생기는 거지. 그러면 내가 이제 배를 감각으로 맞추는 거지, 이제. 안 보이니까. 이제 뒤로 가서 다시 돌려서 이제 물을 만들어야 되니까. 타고 가갖고 후진해갖고 이제 배를 방향 맞춰갖고 이제 컷해 주는 거지.
첫 그물을 쳤습니다. 드디어 방어가 얼마나 잡힐지 궁금합니다. 어, 제가 오기 전에 어, 날씨 때문에 열 번밖에 조업을 못했대요. 근데 그 열 번의 조업이 거의 한 일 톤씩, 일 톤이면은 어, 얼마 못 잡은 거죠. 그래서 되게 손실이 많이 컸답니다. 그러나 기대해 주십시오. 제가 가는 날 이십 톤이 터졌습니다. 이십 톤, 십억. 어우, 대단하잖아요.
조금만 천천히 가봐요. 속도를 조금만 늦춰요. 조금만 늦춰. 많이 잡아.
이제 선장님이 배를, 두 배가 이제 그물을 끌어올려서 양쪽으로 이제 배를 붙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거는 이제 배가 서로 안 부딪히게, 안 부딪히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배 줄이 연결된 거를 저렇게 양쪽에서 그물을 건져내면 이런 어마어마한 잿방어가 터졌습니다. 야, 첫 그물부터 어마어마합니다. 저도 난생 처음 봐요. 이런 수많은 고깃대들이 눈앞에서 저렇게. 아, 맛있겠다. 여러분들 이제 횟집에 가면은 대방어도 있고 뭐 잿방어, 작은 방어도 있지만 뭐 대방어도 맛있습니다. 그렇지만 잿방어도 맛있다는 거. 가격이 좀 대방어보다는 좀, 좀 저렴하게 판매가 되겠죠. 그래서 저렇게 이렇게 한번 이렇게 뛰면은 보통 뭐 천 마리 정도?
그래서 지금 저쪽에 있는 물배라고 하죠. 물배에 먼저 잿방어를 살립니다. 그래서 처음에 잡은 것들은 살려서 갖고 가는 거죠. 우리 선원들이 손발이 어, 잘 맞아요. 인원이 좀 많죠. 다 각기 하는. 아무튼 십 일 동안은 거의 뭐 경비, 기름값하고 먹는 거, 경비도 안 나왔다고 합니다. 한 달에 열 번 나가는 거. 근데 오늘 터진 거죠. 왜? 제가 가서 행운의 사나이입니다. 오늘 그물을 제가 기억나는 거는 두 시까지는 버텼다고 해요. 근데 두 시 이후로는 기절했습니다. 어, 우리 선장 얘기로는 코 골고 잤다 그러더라고요. 구룡포의 밤은 깁니다. 잿방어 잡기. 잿방어들이 떼로 이렇게 몰려다니잖아요. 떼로 몰려다니는데 이렇게 그물을 쳤는데 빠져나가는 고기도 있고 저렇게 잡히는 고기도 있고. 그래서 잿방어들은 불빛을 싫어한답니다. 그래서 불을 켜고 조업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불을 끄고, 불을 끄고 조업을 하죠. 그물 놓는 배에 불빛을 보고, 조그만한 불빛을 보고 따라갑니다. 그물이 안 엉키게 이제 선장, 그 선두배 앞배로 옮겨 다시 옮겨 실으는 작업을 하고 있죠. 어, 이 작업이 보통 한 삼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예, 고기를 그물을 치고 이제 배를 양쪽으로 붙이고 나서 고기를 뜨잖아요. 불과 한 삼십 분 정도? 그리고 또 고기를 찾아다니고 그물을 치고 이렇게 반복적인 작업을 합니다. 두 번째 그물을 쳤습니다. 갈매기가 많이 온다는 거는 고기가 많이 들었다는 얘기죠. 자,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일반인들은 저 무전 소리를 그냥 소리일 뿐 무슨 말인지 아마 날리면천. 네, 이제 배가 거의 붙어갑니다. 예전에는 양망기가 없었더라면 저 사람이 더 많이 필요했고 손으로 저걸 다 던졌을 텐데 양망기를 누가 만들었는지 참 잘 만들었어요. 구룡포의 거친 파도와 바람은 그래도 좀 덜하네요. 야간 작업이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잿방어가 가득 들었다는 게 이 선원들한테는 큰 희망이죠. 유 선장님의 얼굴 표정이 좋습니다. 왜일까요? 고기가 많이 들어서겠죠. 이렇게 좁혀져 가면 저 안에 방어새가 갈 곳을 잃고 허덕일 것입니다. 그 방어새를 지금부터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구룡포 앞바다입니다. 대형 뜰채로 물배로 옮겨 싣고 있습니다. 물배는 잿방어를 육지까지 생물로 배달하는 역할입니다. 선원들이 각자 위치에서 각자 맡은 작업을 일사천리로 진행 중입니다.
보통 저 뜰채 하나에 한 천 마리 정도가 들어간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한 마리 가격이 마리당 어, 오천 원 정도 계산해 보시면 답이 나올 겁니다. 어이 하면 뜰채 줄을 드는 거고, 놓고 하면 이제 그물을 줄을 풀어서 물속에 들어가서 고기를 퍼올리는 역할을 하죠. 그물을 치고 그물을 건지고 일사천리로 진행됩니다. 이제 한쪽에서 고기를 다 펐기 때문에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물을 선두배로 다시 옮겨 실은 작업이죠. 저 배는 잿방어를 찾아 나설 겁니다. 포항 앞바다인데 포항제철소가 눈앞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그물이 투망됐습니다. 어느 정도 그물을 건지기 전까지는 모든 배의 불이 암전 상태로 작업을 합니다. 조금 위험한 상태죠. 선두 배와 두 번째 배 추가 연결이 됩니다. 본격적으로 조명을 켜고 작업을 시작하죠. 선원들의 손놀림이 빨라집니다. 요즘 저 양망기가 없었더라면 더 많은 선원들이 필요했겠죠.
배가 안전하면 천천히 들어오지 뭐가 그렇게 급할까?
선원들이 각자 위치에 각자의 파트를 잘 소화하고 있습니다.
두 배가 합체를 합니다. 두 번째 그물에서 얼마나 많은 잿방어들이 잡혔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가기 전 한 달 동안 열 번 정도 출항을 했답니다. 그리고 저녁 여덟 시, 아홉 시에 빈손으로 귀가하는 날들이 많았고 고기가 없어서 일 톤도 못 잡고 들어오는 경우가 허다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적자로 시간을 소비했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은 다릅니다. 첫 번째 그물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고기들이 저 현란합니다. 아마 여러분의 식탁에 여러분의 술안주로 자기들의 본분을 다 했을 겁니다. 삼치가 커 보이는데 저건 큰 삼치가 아니랍니다. 그물을 재정비합니다. 그동안 얼마나 고기를 못 잡아서 애가 탔을까요? 오늘은 선원들의 얼굴 표정이 너무 좋습니다. 자주 오지 않는답니다. 만선이 돼서 돌아가기에는 극히 드물죠. 저 탱크도 꽉 찼습니다.
그물을 치고 고기를 푸고 또다시 그물을 치고 그들은 새벽까지 이 작업을 열중할 것입니다. 놓고 어이, 놓고 어이, 저런 구형의 대형 뜰채에 한 그물 감겨 올라옵니다. 이제는 운반배의 만선입니다. 그래서 지금 두 번째 배로 옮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두 번째 배에 채우는 고기는 어떻게 판매가 되냐? 했더니 수출용이라고 동남아 쪽으로 수출이 된다고 하네요. 두 번째 어창에 고기를 싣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번 투망이 제일 고기를 많이 잡았던 것 같아요. 물배에 꽉 채워서 만선을 만들고 지금은 이제 두 번째 배에 고기를 싣고 있습니다. 각자 자리에서 묵묵히 저렇게 일을 하죠. 참 생동감 있는 현장인 것 같아요. 그냥 일반인으로서 보기에는 아, 힘든 바다 뭐 그렇게 생각이 되지만 저분들한테는 돈을 벌 수 있는 일거리죠. 고기를 많이 잡아야 수익이 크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배에도 이렇게 만선이 되면 이제 저기 선두배, 그물을 치는 배에도 이제 고기를 실는데 아마 그 시간까지는 제가 못 있었습니다. 두 시쯤에 우리 두 번째 배 선장실에서 골아 떨어졌거든요. 좀 많이 피곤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물배, 그러니까 살려서 여러분 식탁으로, 그다음에 횟집으로 가는 그 배에 새벽 네 시쯤에 옮겨 타서 하역 작업을 하는 모습을 좀 찍었어야 되는데 그냥 피곤해서 자느라고, 꼴꼴 자느라고 그 영상은 없어요.
그래서 이 작업이 이제 끝나고 해가 뜰 때 선장이 깨우더라고요. 자, 이제 귀가한다. 얼만큼 잡았냐? 세 배 꽉 채웠다. 야, 축하한다. 그러면서 이제 무트로 이동했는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었어요. 삼 부에서 또 이제 영상들이 보여주겠지만 어마어마한 일들이 여러분들 영상으로 볼 수 있을 겁니다. 삶의 현장을 여러분들이 한번 쭉 이렇게 롱테이크지만 봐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 이분들이 이렇게 작업을 하는구나. 각 어창에 신선한 물, 그러니까 바닷물이 공급이 되고, 그리고 산소, 조금 전에 이렇게 뭐 대롱을 뺐죠. 산소가 각 어창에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오, 꽉 찼어요. 잡히는 고기들이 뭐 방어, 잿방어만 있는 게 아니라 전갱이도 있고 고등어도 있고 뭐 삼치도 있고, 그리고 뭐, 뭐지? 그, 어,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아무튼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물고기들이 잡힙니다. 그래서 무태 가서, 일단 항구에 가서 분리작업, 순식간에 분리작업을 또 하죠.
그물에 자, 그물의 마무리 고기를 정리를 하고, 아, 저 만세기, 저 만세기를 제가 구워 먹으려다 살려줬습니다. 가끔 작업을 하다 보면 저렇게 그물이 꼬이기도 합니다. 두 번? 두 번 치면, 세 번 치면 한 번은 꼬이는 것 같아요. 너무 지쳐서 아마 저게 제가 마지막 찍었던 영상인 것 같아요. 저 영상을 끝으로 아마 콜콜 잤다는. 아직 두 번째 배 선창이 비어 있어서 저를 또 가득 채우고 있는 중입니다. 가끔 바다에서, 바다에서 작업을 하다 보면 그물이 찢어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삼삼오오 저렇게 모여서 긴급 복구 작업을 하죠. 손놀림이 아주 빠릅니다. 삼 부에서는 이분들이 항구에 도착해서 어떤 작업이 진행되는지 그런 모습들과 그리고 고기들이 얼만큼 잡혀서 올라오는지 이런 광경들, 이런 광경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